은퇴 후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 돈, 연금. 월급처럼 받고 싶기도 하고요. 한 번에 목돈으로 받고 싶기도 한데 어떻게 받아야 좋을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안녕하세요. NH투자증권 백세시대 연구소에서 백 세까지 잘 살기 위해 연금을 연구하고 있는 장정민 연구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회사 다닐 때 꼬박꼬박 적립했던 이 퇴직연금을 은퇴 후에 어떻게 받으면 좋을지 그 종류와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월급은 들어오지 않는 은퇴 후의 삶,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위해서는 은퇴할 때 받는 퇴직연금을 지급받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나의 노후 생활 목표나 생활 패턴에 따라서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을 잘 선택해야 하는데요. 연금 수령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. 기간 지정형, 금액 지정형, 연금 한도 내 수령형입니다. 첫 번째 기간 지정형은요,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고 특별한 연금 지급 방식에 대한 니즈가 없는 경우 추천을 해드립니다. 오 년에서 사십 년 사이에 일정 기간 동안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이고요. 이 현 지급 시점의 적립금을 평가액을 지정한 기간 내에 잔여 회차로 나누어서 지급을 합니다. 지급 금액은 수익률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지만 이 정해진 기간 동안 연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 금액 지정형은 매월 일정한 금액을 지급받는 방식입니다. 이 적립금이 소진될 때까지 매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등 정해진 금액을 지급하고 최종 회차에서는 남은 잔여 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. 이 방식은 일정한 금액을 꾸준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는 있지만, 아, 만약 퇴직연금 운용 성과가 부진하면 초기에 적립금이 모두 소진될 수 있어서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두 가지 방식은 상황에 따라 필요한 금액과 기간이 정해진 경우에는 기간 지정형과 금액 지정형을 혼합할 수도 있고요. 연금을 지급받는 기간을 이 두 개의 구간으로 나누어서 국민연금 수령 시점에 따라 연금을 많이 받는 기간과 줄여받는 방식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금 한도 내 수령형은 연금을 절세 목적으로 활용하고자 할 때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. 연간 연금 수령 한도 금액을 지급 주기에 따라 나누어 지급하는데 연금 수령 연차 구 년 이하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 꼭 알고 가셔야겠습니다.
그리고 이러한 연금 지급 방식들은요, 연금 개시 이후에도 변경이 가능한데요. 부양가족의 독립, 취업 등 본인의 재무상태 변화가 생기는 경우에는 이 인출 계획을 수정해서 변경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. 증권이나 보험, 은행 등 각 금융회사마다 이 연금 지급 서비스의 종류와 지급 주기 및 신청 제도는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가입한 상품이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 미리 미리 확인해 두시고요. 알찬 노후 생활을 위한 연금 지급 방식을 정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퇴직연금은 잘 적립하고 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무 상황에 맞게 지급받는 방법을 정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. 월급을 받을 수 없는 은퇴 후 노후 생활에 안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연금 인출 전략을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요? 미래의 노후 생활을 위한 퇴직연금 수령 방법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